홍공 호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Grammar Stage 투의 가이드 영상을 맡고 있는 저는 홍공쌤입니다. 오늘은 이제 Stage 투의 마지막 유닛이네요. You can't swim here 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swim, 수영하다잖아요. 근데 이제 앞에 부정 있죠? 어, 안 수영. <laughs> 이렇게 되고요. can은 할 수 있다니까. 에서는 할 수 있다, 안 수영이니까 수영할 수 없다는 거죠. 여기서 수영할 수 없다. 너 여기서 수영할 수 없어. 이 말은 수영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기본적으로 우리 조동사 can 배우고요. 방금처럼 안 된다라고 할 때는 사실은 허락의 의미거든요. 그래서 뭐 할 수 있다는 능력 말고 허락을 나타낼 때 can을 쓰고요. 같이 이제 허락을 나타내는 may도 one plus one으로 같이 이렇게 배우면 될 것 같고 의문, 부정하는 거지 같이 나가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can for ability, 이제 능력을 나타내는 can이잖아요. 할 수 있다! 네, 할 수 있다. 능력이고요. 자, 그다음에 can, may가 permission, 어떤 허락을 구할 때 뭐뭐 해도 된다 라는 의미일 때 맥락이 조금 이제 다릅니다. 사진을 잘 보고 아, 탈 수 있구나. <laughs> 탈 수 없구나. 이 친구 아직 좀 서투르구나. 보조바퀴 달아야지. <laughs> 저도 첫째 아들 자전거 가르칠 때 생각나네요. 네, 진짜 인내했습니다. 한 삼 일 정도 계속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이렇게 ride a bike니까 자전거를 타다인데 역시나 이제 부정어처럼 항상 앞에다가 양양을 붙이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탈 수 있다. Can ride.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근데 만약 부정하게 되면 can이 있지만 어쨌든 안 타다가 되니까 앞에 not을 붙여야겠죠. 그죠? 안 타다가 되고 그 앞에 not을 붙이는 거니까 cannot ride a bike 이런 어순이 되겠죠. 얘를 네, 압축을 해서 축약하면 he can't ride a bike 이 어순이 된다라는 거 알려주면 네, 간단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탈 수 있다, 탈 수 없다. 이렇게 능력이고요. 여기서는 자, 이 도로는 자전거 탈 수 있는 도로고 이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타도 된다. 여기는 타면 안 된다라는 어떤 허락을 나타내는 겁니다. 얘랑 상황이 다르죠. 사진을 보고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물론 실생활에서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교재에 있는 요거 가지고도 충분히 이야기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you can 혹은 you may ride a bike. 너 자전거 타도 된다가 되는 거예요. 혹은 이렇게 you can't, you may not ride a bike. 자전거 타서는 안 된다라는 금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진을 교재에 있는 거 잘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평서문이랑 의문입니다. 그죠? My sister 혹은 penguins 돼 있죠. 여동생 혹은 펭귄들은 돼 있습니다. Can read, 읽을 수 있고요. Can't read, 읽을 수 없다. 능력이죠. 네, 펭귄이 이렇게 뭐 문해력이 있고 이러진 않잖아요. 그죠?
자, 근데 이렇게 물어볼 때는 역시나 조동사가 모든 걸 다 해준다. 앞으로 나가는 겁니다. 흡사 어, 우리 과거형 할 때도 did가 앞으로 나갔잖아요. 그것도 다시 조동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can your sister read? 그래서 이렇게 능력을 나타낼 때 이렇게 can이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면 yes, she can. No, they can't. 이렇게 답을 하면 되죠. 그죠? 자, 그다음에 허락입니다. Mike can, may sit here. 마이크는 여기 앉아도 된다. 여기서는 앉아서는 이제 안 된다 되죠. 그죠? Can Mike, may we 혹은 뭐 may Mike sit here? 여기 마이크가 앉아도 되나요? 앉을 수 있을까요? 했을 때 마찬가지입니다. 긍정일 때는 can, may, 안 될 때는 can't, may not. 그래서 맥락이 다르다. 뭐 뭐 해도 되나요? 음흠, 요 맥락이라는 거. 그래서 이 두 개가 서로 섞여서는 이제 안 되는 거예요. 섞여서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헷갈릴 수 있어요. Can penguins fly? 할 때 이 can이 이제 may로 바뀔 수 있느냐? 음흠. 그럼 이 맥락이 문장 자체만 봤을 때 문법도 틀리진 않은데 맥락이 같느냐는 걸 물어보는 거죠. 음흠. 그래서 펭귄이 날 수 있느냐라는 것은 능력을 물어보는 거잖아요. 능력. 근데 이때는 may penguins fly는 펭귄이 날아도 되겠습니까? 이런 거니까 이렇게 이때는 바꿔 쓸 수가 없다. 이런 거. 맥락이 중요한 겁니다. 이 형태보다는 맥락이 중요하다. 아이들이 느끼도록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 can 의미 갖고 있고요. 동시에 뭐뭐 해도 된다. 아까 자전거 도로 같은 경우에 이때 can과 may는 서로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고요. 의문일 때는 조동사가 앞에 나가고, 그렇죠. 답할 때는 그렇죠. can't, may not 혹은 그죠? 어, 긍정 어, 아, 이런 식으로 이제 부정할 때 쓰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대답은 그렇죠. 긍정일 때는 긍정 조동사, 부정일 때는 부정 조동사가 따라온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유닛 어, 십육, 그렇죠. Grammar Stage 투도 마무리가 되었고요. 저는 이제 Grammar Stage 쓰리에서 또 새로운 가이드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홍공 후차!